재채기 소리 이상하신 분들 진짜 많기는 해요. 저도 정말 여러 명 봤거든요. 입을 엄청 크게 벌려? 그 다음에 등치도 크고 이런 애였단 말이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잼얘 콘테스트 시즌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개막시기에 센 거 나오면 안 되죠? 오늘의 컨셉은 무난으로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단. 전철을 타고 학원에 다녔을 때 겪었던 일이었습니다. 당시 다니는 곳은 집에서부터 1시간 반이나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날도 학원이 끝나고 집에 가기 위해 전철을 탔습니다. 당시 전철칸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밑바닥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숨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전철칸 저 너머로 두 아저씨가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당사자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반대쪽 너머에 있던 저에게도 욕... <laughs> 무슨 소리? 그러던 그 순간 어떤 아저씨가 최후 통첩을 날렸습니다. 이씨, 너 이 자식, 넌 진짜 뒤졌어. 주변 사람들 역시 상황을 듣고 개꿀잼 1호선 이벤트 드디어 등장인가? 피지컬 100 못 알아보냐? 도시철도 공사가 만들어준 개꿀잼 이벤트가 여기에서 매일 나오는데 열차 칸에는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그렇게 역에 도착. 나와! 하려는 순간 갑자기 사람들이 우수수수수수 타기 시작했고 수많은 인파로 가로막힌 아저씨 둘이 결국에는 내리지 못한 채 <laughs> 속절없이 출발해버렸고 두콩. 그리고 잠시 후 저 멀리서 한마디가 들렸습니다. 야, 다음 역에서 내려. <laughs> 오늘도 평화로운 1호선. 따다다다단. 안녕하세요. 치과에서 근무하는 치위생사입니다. 저희 원장 선생님 재채기 소리가 엄청 신기하거든요. 입술을 깨물면서 재채기를 하는 건데 H가 아니라 F 소리가 난대. F! 근데 치료받던 중학생 남자애가 재채기 소리를 듣고 몰래 킬라 라고 <laughs> 중얼거리는 거예요. 그거를 본 저는 이 맛에 치과 위생사 하는구나. F! 킬라. 웃으면 직장이 사라지는 건가? F 킬라 이야기. 재채기 소리 이상하신 분들 진짜 많기는 해요. 저도 정말 여러 명 봤거든요. 제일 신기한 타입이 그거였어. 재채기 소리가 재채기야. 재채기! 약간 이렇게 재채기를 해. 일부러 저러는 건가? 항상 그렇더라고. 그거 진짜 약간 조금 카나리아처럼 한다라고 생각하는, 입을 엄청 크게 벌려? 그 다음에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는 내가 열받는 거야. 아, 너무 열받아. 보면서도 뒤통수 한번 때려갖고 재채기 시원하게 한번 하게 하고 싶다.
이렇게 끝나버리니까 뭐가 대담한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이게 아 귀여워 라고 생각하시잖아. 아 근데 바꿔봐. 내 친구 중에 등치도 크고 이런 애였단 말이야. 다다다다단. 여행이 끝나고 비행기를 타고 집에 가던 길이었습니다. 엄마랑 같이 이렇게 탔나봐. 근데 이게 다음 비행기로 환승을 해야 되는 그런 일정이었나봐요. 엄마 우리 가자마자 바로 환승해야 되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 알았어. 근데 이제 너무 이제 피곤했던 거야. 그러면은 나는 잠깐 자야겠다. 한 2시간 비행기니까 나 좀 잘게. 잠들었어. 그리고 눈을 떴는데 비행기 창밖에 활주로가 있는 거야. 벌써 도착? 엄마 빨리 일어나. 우리 경유 비행기 바로 타야 돼. 도착했나봐. 엄마 일어나. 지금 비행기 출발도 안 했어. <laughs> 앉자마자 눈 감고 5분 있다가 갑자기 눈 떠더니만 뭐 꿈꿨어? 그렇게 비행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쪽팔림을 당하고 저는 다시 죽은 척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비행기를 타고 돌아왔습니다. 제목 뭐라고 하지? 달콤한 인생? 달콤한 인생. 따다다다단. 안녕하세요. 제가 0 고백 1 차임을 받았던 썰을 지금 풀려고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집으로는 고1 때 이사를 오게 되었고요. 이사 온 지 몇 달이 지나고 저희 아파트 다른 층에 초등학교 때 반 친구들, 선생님 앞에서 저에게 좋아한다고 공개 고백을 했던 남자애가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반에서 히디야 좋아해 나만을 바라봐줘라고 수업 시간에 공개 고백을 했던 그 자식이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거야. 헐. 그때 공개 고백은 당황한 제가 고백을 받고 누구보다 빠르게 교실에서 뛰쳐나간 것으로 마무리되었대. 그래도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니까 몇 년 지났어. 우리의 추억, 자식, 너 그때 수업 시간에 나한테 공개 고백했던 걔 아니냐? 자식, 쪽팔려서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아있구만. 어쨌든 그 초등학교 동창이랑 아파트에서 마주쳤을 때 같은 건물에서 만난 것이 너무 신기해서 인사하고 헤어졌고, 그 다음에도 종종 마주쳤습니다. 뭐 그냥 시시콜콜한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뭔지, 학교는 어떤지 사소한 얘기들을 종종 했습니다. 괄호치고 중간에 걔가 자기 학교 축제 오라고 초대하기는 했습니다. 야, 우리 학교 축제 개꿀잼임. 그냥 그렇게 애매한 관계로 지내고 있었는데 수능이 끝나고 마주쳤어요. 갑자기 그 남자애가 저를 보더니만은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응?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야? 미안하다니? 뭐야? 왜? 미안, 너한테 얘기하기 좀 미안한데 나 전 여친이랑 <laughs> 다시 사귀기로 했어. 그래서 제가 일단은 스턴을 한 대 맞았고, 이건 무슨 기술이지?
그게 왜 미안해? 그 축하할 일 아니냐? 라고 했더니만은 그 친구가 너 나 좋아하잖아. <laughs> 미안. <laughs> 미안. 미안해. 미안하게 됐어. 참, 아니, 저는 진짜 걔한테 아무 마음 없었거든요. 그리고 걔 빅히어로에 나오는 마시멜로 로봇처럼 생겼는데. <laughs> 내가 너를 막 엄청 버벅거렸습니다. 얼탱이가 없어갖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때 걔한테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 소리를 질렀어야 했는데, 으악! 근데 진짜 개쪽팔린 거는 그 친구 종특인가봐. 그 고백을 엘리베이터에서 했거든요. 뒤에 어떤 할아버지가. 아, 공개 고백 전문가야. 자꾸 누군가 있는 데에서 고백을 하나봐. 그 상황이 벌어지니까 갑자기 그 할아버지가 제 눈치를 보면서 저랑 눈을 안 마주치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저씨, 할아버지, 그게 아니야. 걔를 그 뒤로 한 번 마주쳤는데 막 저를 힐끔힐끔 보면서 나를 좋아하지만 거절당한 게 무안해서 모르는 척한 너를 이해한다라는 표정. 그럴 수 있지. 이제 그만 날 잊어줘 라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U 8개. 아니 진짜 억울. 저 이제 어떻게 다니죠? U 8개. 사랑이 날 또 아프게 해요. <laughs> 근데 약간 제가 조금 의문이 드는 게요. 사람이 정말로 싫어하면은 언급조차 하기 싫거든요. 그죠? 그리고 여기 저는 글을 보니까 막 느낌표 있고 U U U U 막 이렇게 돼 있고 진짜 억울해 약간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 글들이. 뭔가 느끼기에는 지금 빅히어로에게 <laughs> 이게 항상 그런 거 있잖아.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는 것 중에 엄청나게 이쁜 사람, 저 사람의 남자친구는 누굴까? 유? 약간 이런 인터넷 짤들 같은 거 봤었잖아. 모르겠어. 이게 뭔가 정말 사람을 끌어당기는 마력의 쉐입인가? 뭐지? 다다다다단. 제목, 엔티빈 내가 짱남이 생길 리 없잖아? 전 제가 1년 동안 좋아하던 짱남이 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상형의 스타일은 체육을 잘하고 살짝 감자상 같은 남자를 좋아했거든요. <laughs> 감자상. 근데 얘는 안경도 쓰고 째진 눈에다가 완전 그냥 범생이 스타일? 걔가 처음부터 눈길이 간 건 아니었습니다. 새학기 때 중학교 친구들과 다 붙는 바람에 제가 좀 많이 나댔습니다. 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에게 인사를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좋은 아침이야. 안녕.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에게 인사를 해주고 갔는데 그럴 때마다 모든 사람들이 해맑게 안녕, 어머 인사성 참 밝구나. 너무 밝아. 좀 줄여라. 다들 이렇게 인사를 해맑게 해주었는데 인사를 무시하고 고개만 숙인 채 지나간 사람은 바로 딱 한 사람. 안녕.
바로 제 짱남! 승부심이 가득이었던 저는 그런 애가 싫었습니다. 왜 내 인사 안 받지? 나 NTV인데. 제가 여기에서 말했죠? 제가 히디님을 사귀게 된 계기가 뭐였다고? 쟤는 왜 저래? 감히 여왕의 앞길을 막아? 못된 보이. <laughs> 나랑 같은 반이면서? <laughs> 참 라는 말과 함께 걔를 은근슬쩍 신경 썼던 것 같아요. 걔가 눈에 밟힌 지 이틀, 사흘, 나흘. 저는 결국 그런 남자에게 제 마음을 주고 말았습니다. Holy oh my god. 그대로 읽는 거야. Holy oh my god. 그 뒤로 저는 지지 않고 계속 인사를 했습니다. 받아줄래 말래, 받아줄래 말래, 받아줄래 말래, 받아줄래 말래, 받아줄래 말래, 받아줄래 말래. 저는 미친 척하고 매일 똑같은 시간에 와서 <laughs> 아침에 학교에 와서 독서를 하고 있는 걔한테 항상 인사를 했어요. 매일 아침 7시 반. 안녕! <laughs> 반복. 글이 빼곡히 적혀있는 책을 숨기려는 듯 걔는 안경을 고치며 항상 저를 무시했습니다. 저는 그런 모습이 정말 열받지만은 지적이고 멋있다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My God. 걔가 학교에 오는 시간을 알아내려고 오전 6시부터 등교해서 걔를 기다렸어. <laughs> 이 미친 인간아. 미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laughs> 그래도 자기 객관화는 되어 있네. 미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저의 승부심을 건드린 짱남 때문입니다. 항상 오전 7시에 등교하는 걔에게 인사하고 씹히는 게 일상이 돼서 친구들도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걔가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안녕. 저는 이렇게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 매우 취약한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씹히는 게 일상이었는데 말을 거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할지 머리가 새하얘지더라고요. 저기 라고 하는 말에 너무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말을 할까, 진짜 무슨 얘기를 할까, 진짜 어떤 얘기를 할까, 진짜 무슨 얘기지, 하학 너무 기대된다. <laughs> 그리고 말은 안 드렸지만 사실 저는 생각나는 대로 내뱉는 성향이 있어요. NTV 그게 문제기는 해. 그리고 듣는 대로 쓰는 버릇이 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 친구가 말을 저기라고 했는데 제 머릿속에 갑자기 떠오른 게 이 친구가 예전부터 너무 카피바라처럼 생겼다라고 생각을 했대. 카피바라가 나에게 말을 건다 라고 해서 카피바라가 뇌에 입력이 됐어. 그랬는데 나도 모르게 카다이프야? 카다이프가 뭐야? 아, 먹을 거구나. <laughs> 제가 어제 보고 잔 두바이 초콜릿 릴스에 저도 모르게 카다이프라고 크게 외쳐버렸고 그 남자애는 깜짝 놀라며 뭐? 라고 당황스러운 표정을 봐야 했습니다. 오전 7시 56분. 아, 아직도 기억해. 진짜 점점점. 아무튼 그때 친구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저의 말에 친구들은 빵 터지며 제 짱남을 카다이프라고 불러요. 야, 저기 카다이프 지나간다. 야. 카다이프 안녕? 오늘도 달콤 촉촉하냐? 제가 너무 미안해서 진짜 고개 숙여 사과하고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사 했지만 그 친구가 반응이 어땠냐.
정말 미안하고 제가 미친놈 같아서 보냅니다. 아직도 좋아하고 있는데 2학년이 되네요. 반배정 꼭 붙어라. 아니 붙지마. 넌 나한테서 도망쳐 베이비. 난 위험해 my sweetie. <laughs> 아니 뭐야? 너 도대체 이게 뭐야? 야, 얘 뭐야 도대체? 추신 짱남도 진돌 유튜버 봐요. 졸라 사랑했다 카다이프. 근데 발렌타인 때 네가 먼저 연락했으니까 나 믿는다. <laughs> 그리고 너 그 책 라노벨인 거 알아 이 오타쿠야. <laughs> 이게 무슨 일? 이게 뭐지? 이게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진돌의 조언. <laughs> 넌 잡히면 뼈도 못 추려. 다다다다단. 2023년 여름 저와 엄마, 남동생 셋이서 부산으로 여행을 갔을 때의 이야기예요. 해운대에 있는 수족관이 멋있다고 하길래 거기를 가봤는데 초등학생 할인 요금이 있는 거예요. 그때 저는 23살, 남동생은 14살이라서 어머니가 물어보셨대요. 중학생 할인은 없나요? 라고 했는데 거기에서 아저씨가 퉁명스럽게 중학생 할인은 없고 성인 요금 내줘야 돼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아저씨가 저희를 이렇게 쭉 보시더니만은 여기 성인 한 분, 중학생 한 분, <laughs> 얘는 초등학생 한 명 맞죠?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희 집이 키가 작아요. 엄마는 어른, 나는 중학생, 남동생은 초등학생으로 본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시고는 아저씨, 저 23살이에요! 정정하고 요금을 내고 들어갔는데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가관이었습니다. 야, 이 기집애야. 초등학생이라고 했었어야지. 초등 할인 가족. 얼마나 작아요? <laughs> 아니 23살을 중학생으로 보는 거가 진짜 쉽지 않은데 155? 155도 그렇게 작지 않은? 작나? 미성년자로 오해는 자주 받아? 아, 그래요? 다다다다단. 저는 5살 연상의 구 남사친, 현 남친이 있는데요. 5살 연상의 남사친, 남사친이라는 거 사실 구라다. 조심해. 남사친, 사친, 사친 하다가 자식 남사친이 모였어? 이 자식 내 남편의 사친범이었다 이거야. <laughs> 뭔지 알겠어? 남사친은 남사친이 아니라 남편 사친이야 이거야. 어디. 남자친구는 부산에 살고 있어서 한 번은 부산 광안리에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제가 차고 있던 팔찌를 자기도 해보고 싶었는지 스리슬쩍 빼갔어요. 제가 무려 10년 전 학생 시절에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용돈을 쫌쫌따리 모아서 만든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런 팔찌였나봐. 이제 남자친구가 싹 꼈어. 처음에 끼기 전에 설마 저 코끼리 발에 꼈다고 갑자기 10년 동안 멀쩡했던 팔찌가 박살나는 건 아니겠지? 생각을 했는데 라고 생각한 순간 갑자기 <laughs> 우리 사이엔 정적이 흘렀고 저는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쓱 일어나서 <laughs> 조용히 사방팔방으로 흩어진 비즈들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비즈를 줍고 있는 와중에 남자친구의 모습이 보였는데 남자친구가 무릎을 꿇고 <laughs>
살려주시옵소서. 내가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저는
라고 했고, 저는 남자친구를 보면서 한 번만 조금만 더 열받았으면 바로 저 광안리 갈매기 떼들의 먹잇밥으로 주는 거였는데 너 이번 판 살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고, 제 손에서 멀쩡하던 물건이 남자친구 손에서 망가지는 게 당황스러웠지만 뭔가 어이없을 정도로 웃겨서 사연 보내봅니다. 진돌님 항상 건강하세요. 오늘의 제목, 무릎 꿇기는 언제나 먹혀. 따다다다단. 안녕하세요. 저는 빵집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빵집 구조가 출입문과 카운터는 끝과 끝이었고 여기가 카운터였나봐. 출입문 앞에 샌드위치 냉장고가 있었습니다. 아, 빠바 빠바. 들어오셔서 샌드위치 냉장고를 들여다보고 안 사고 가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은 못 보고 출입문에 달려있는 종만 두 번 울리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곧잘 종이 울리면 보이지 않는 손님을 생각하며 그냥 허공에다가 딸랑 하고 하는 빵집 알바였나봐요. 그날은 한꺼번에 손님이 몰려와 응대 후 정신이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딸랑 소리가 들리길래 어김없이 어서 오십시오를 하려고 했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손님이 나가고 있었어. 그래서 어서까지는 외쳤는데 이거 옷은 손님이 아니었잖아. 무안할까봐 저는 어서 어서 가십시오 외쳤고 그거를 말없이 쳐다보는 점장님이 <laughs> 그 표정을 잊을 수 없습니다. 어서 가세요 손님. 한두 개는 더 해줄 수 있어요. 근데 저 그러면 화장실 좀 다녀오겠어요. <laughs> 아, 위험했구만. 마음이 편해지니까 하기가 싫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laughs> 하는 걸로.